이거 최신 메타 그렇게 안 어려워요. 할만하지 않나요?
준비 완료. 기꺼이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게 생각보다 쉬워. 입문은 되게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전 이거.
일하자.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다른 여타 전략들에 비해서 이게 입문이 어렵지가 않아. 제 기준으로는.
네. 무슨 일이죠? 일하자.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좋아요, 좋아. 할 수 있고 말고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준비 완료.
내 눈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가 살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완료.
안돼. 괜히 아이씨, 개구리.
내 눈 뜨여있네.
이 개구리.
조언이 필요한가?
아, 이 개구리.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이 퍼킹 개구리 이거 진짜.
조심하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그렇군.
네.
아, 너무 슬픈데. 아, 돈 그냥 내가 땅바닥에 버려버렸네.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진격하라. 공격. 네. 기꺼이 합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금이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고치지도 않잖아 이거. 모션도 안 취하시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근데 얘 왜 위로 오냐?
뭘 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그렇군.
아, 왜 걸로 와?
뭡니까?
정신 안 차려? 씨, 똑대 안 차릴래 정신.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조심하게. 처치할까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공격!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아!
그렇군.
아, 개구리.
보는 게 곧 믿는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뜨여있네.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지!
작업 완료.
아! 아, 괜찮아. 그래도 푸면 잡은 게 어디야.
누굴 처치할까? 내 눈은 뜨여있네. 진격하라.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이죠?
아, 조졌어, 조졌어. 이번 판 너무 불리해졌다.
우리를 기다리네. 뭡니까? 말씀만 하시죠. 조언이 필요한가? 조심하게. 곧 믿는 걸세. 그렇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말씀만 하시죠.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하지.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푸면 먹고지만 안 되겠니?
확실하겠지.
안 되겠니?
조언이 필요한가? 누굴 처치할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군.
누굴 처치할까요?
시간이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좋네.
내 눈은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내 눈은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어? 다 딸려갔네? 아, 버서커 사기 좀 아까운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그렇군.
아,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있습니다.
조심하게. 조심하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일이죠? 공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대마포.
내 눈은 그렇군.
명을 내리게.
조심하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그렇게 하지.
정의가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뭘 할까요?
준비가 끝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연구 완료. 무슨 일인가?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조심하게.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네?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전열을 위하여.
뭐가 왔는데?
내 눈은 뜨여있네.
명령은 무슨 일인가?
진짜였네?
조심하게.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그렇게 하지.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명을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조심하게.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은 공격.
그렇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진격하라. 작업 완료.
무슨 일이오?
필요합니다.
고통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일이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뜨여있네.
누굴 죽여줄까? 훌륭한 계획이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령은 무슨
운명이 우리를
어허이.
대독장 부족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군.
준비가 끝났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확실하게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조심하게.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가 멀티 줄 생각해야겠다.
보는 게 그렇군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나를 인도하시오.
상대 휴먼이 어디 간 거지?
불렀소 대족장.
넷이 먹고 있나 보구나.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여기 시멘터 끄라고 넷이 주자 그냥.
무슨 일이오?
그 멀티 주자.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용기 메달에다가 힐링 워드?
무엇이 필요하오?
좋은 거 잘 나왔네.
확실하겠지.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여기 militia로 본 거 너무 좋았다.
알겠네.
이러면 내 본진까지 올 거 아니야.
뜨여있네. 조심하게.
시멘트 늦었는데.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그렇군.
큰일 났네요 이거.
준비가 끝났네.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이오? 준비가 끝났네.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원하십니까? 명을 내리게. 불렀소 대족장.
확실하겠지.
명령은 나를 인도하시오. 훌륭한 계획이네.
뜨여있네.
좋네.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필요하오. 준비가 끝났네. 네? 네?
내 눈은 뜨여있네.
명을 내리게. 불렀소 대족장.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글쎄다 글쎄야.
명령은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네. 를 위하여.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이리야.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는데요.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명을 내리게.
아, 나도 좀 주라.
뜨여있네.
힐링 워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령은 무슨 일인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끝났네. 내 부름에 응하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그렇군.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훌륭한 계획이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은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조심하게.
무슨 일이오?
샤먼이 너무 없다.
준비가 끝났네. 나를 인도하시오. 명령은 알겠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족장이여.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좋네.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아이, 무점물려. 나 아까 하나인데 좀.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불렀소 대족장.
아, 그래, 쓰자.
운명이 우리를
괜찮지.
준비가 끝났네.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훌륭한 계획이네.
내 눈은 뜨여있네.
빼먹었어요.
무엇이 필요하오? 부름에 응하라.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인듀런스 나왔어, 여기서?
지.
여기서?
나를 인도하시오.
세상에나, 세상에나.
족장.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알겠네. 족장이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좋네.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일하자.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건조를 위하여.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명령은 명을 말씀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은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호드를 위하여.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확실하겠지. 그렇군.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오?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인구수가 좀 되게 애매하네요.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피언을 뽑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아니, 멀티하지 된 것도 아닌데 피언 뽑기 좀 오반 것 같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불렀소 대족장. 명령은 나를 인도하시오.
그렇게 하지.
연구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준비가 끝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인도하시오. 나를 인도하시오. 명을 내리.
아, 멀티 되게 꼼꼼하게 잘 찾는다.
무적을 위하여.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알겠네.
내 눈은 뜨여있네.
준비가 끝났네.
확실하겠지.
안 탔어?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
으, 또 깨졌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저렇게 내가 잡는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돌격 준비 완료.
보는 곧 믿는 걸세.
폭풍과 대지와
저 새끼 내가 잡는다!
나를 인도하시오.
내가 반드시 잡는다 저거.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필요한가?
이 쉑 어디 갔어?
운명이
너 안으로 숨었지? 라이플맨 이 새끼야 어디 갔어? 아, 나갔어. 아, 이 새끼.
불렀소 대족장.
아,
보는 게 곧 믿는
아프다.
무엇이 필요하오?
걸세. 그렇군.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불렀소 대족장.
조심하게. 그렇군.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병력 컨디션이 최상이 아니어가지고 좀 싸우기가 부담되는데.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뜨여
여기도 먹었나요 설마?
확실하겠지.
아, 여기 먹을 타이밍이 됐었구나. 근데 마킹이 5렙이 안 됐네. 그 말은 마킹 5렙 직전이라는 소리예요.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하지.
여기 확장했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안 했잖아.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폭풍과 대기와 번개, 내 부름에 응하라.
그렇게 하지요. 내 눈은 뜨여있네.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오?
곧 믿는 걸세.
그리하겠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현명한 선택.
아씨.
필요하오.
아, 이걸 못 먹어.
불렀소 대족장.
너무 못 싸웠다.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인가? 조심하게. 명을 내리게. 조언이 명령을.
교정폼이 너무 안 좋았어요.
불렀소 대족장.
끝났네. 내 눈은 무슨 일인가? 더 필요합니다. 계획이 말씀만 명을 내리게.
나를 인도하시오.
네, 족장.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What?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끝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무엇이 필요하오?
끝났네.
무슨 일이오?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전열을 위하여 뜨여 있네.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와, 마킹 많아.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야씨, 580이에요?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지 혼자 다 할 수 있는 만하네?
명을 내리게.
무엇이 필요하오?
뜨여 있네.
불렀소 대족장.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무엇이 필요하오?
뜨여 있네. 좋네. 알겠네.
불렀소 대족장.
아, 여기 좀 좁은데.
무슨 일이오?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아, 마킹도 오래 배워가지고 어떻게 나가냐.
불렀소 대족장.
그냥 힐스 한 장을 더 사가지고 오자. 천천히 하자. 어차피 건물 못 부셔요.
나를 인도하시오.
돌릴까 그냥?
무엇이 필요하오?
니가 와 해버릴까? 니가 와도 나쁘지 않겠다.
불렀소 대족장.
확실하겠지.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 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가 끝났네.
무엇이 필요하오?
보는 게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명령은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명을
불렀소 대족장.
모두를 위하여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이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무엇이 필요하오? 현명한 선택.
아, 마킹 개 미쳤다 이거 진짜.
뜨여 있네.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걸세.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무엇이 필요하오? 알겠소.
조언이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확실하겠지.
무엇이 필요하오?
우리를 기다리네.
흥, 다 뺏긴다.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불렀소 대족장.
아, 맞다. 본진에 상점 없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그렇군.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끝났네.
운명이 믿는 걸세.
아!
조심하게.
무엇이 필요하오?
본능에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믿는 걸세.
명령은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이오? 나를 인도하시오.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그리하겠소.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휴.
무엇이 필요하오?
조심하게.
뭐야, 쟤 왜 죽었어?
무엇이 필요하오?
갑자기 왜 죽었어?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현기증을 느끼다 죽었나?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알겠소.
운명이 믿는 걸세.
불렀소 대족장.
준비가 끝났네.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그렇군.
명령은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조심하게.
명령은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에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운명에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운명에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명을 내리게. 명령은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마킹 이 자식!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준비가 끝났네.
무엇이 필요하오?
퍼지 이 자식! 죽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지나갈 수 없다.
무슨 일이오?
믿는 걸세.